Made all the buttons. I did make all the buttons. I made that button. I made that button.
Right.
I made both those buttons.
Derek, you have to stay at Lucy's house. What if one of our new humans sees you and starts asking questions about the weirdo in the tux?
Say no more, but before I leave.
안녕하세요. 한 명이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세 개, 네 개.
술 냄새 있네.
아, 떡볶이 진짜 먹고 싶다. 아, 떡볶이 이모들은 왜 이렇게 빡세게 먹냐? 이 사람 마음 조급한 거 모르고. 잘 먹겠습니다.
음.
어, 물티슈 없나요?
이렇게 해줄까?
자기 왼쪽에 있네요.
와.
소스.
자, 먹자, 먹자. 먹게. 오, 뭐지? 이 천생연분적인 소리는.
짠.
오늘 하루 고생했습니다.
네.
오, 통통하네. 음, 완전 맛있네. 왜 샀노?
애기김밥.
응?
애기김밥.
아, 빨리 먼저 뜯어가.
뜯어줘.
어, 자, 자, 자.
음.
씹지도 않고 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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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헐.
음, 이럴 수가.
다리가 약간 좀 불량하다.
응.
이럴 수가. 됐다, 됐다. 먹으세요. 어차피 나중에 뼈만 남을 거니까. 음,
일 집도 똥집 팔더라.
음. 닭집에 다 똥집 하나 봐.
응. 오. 원래 손님 많던데.
음, 음.
그래서 원래 칠 분 걸리는데 아저씨가 다른 사람 거 먼저 줬어.
응?
원래 칠 분 기다려야 되는데 아저씨가 다른 사람 거 먼저, 먼저 줬어.
음. 왜?
빨리 그 사람 안 와서.
음. 그래, 제때 제때 와야지.
바삭바삭하네.
와.
아까 만 원.
만 원? 괜찮네.
제로페이 했으니까 구천 원.
가성비 있다. 우와, 우와, 대박, 대박. 왜 이렇게 바삭하노?
난 바삭한 걸 좋아하는데.
음.
근데 옛날에는 먹었던 집은 약간 매콤했는데 여기 별로 안 매운 것 같다.
매콤하면 잘 모르겠는데.
맞지? 원래 좀 매콤한데.
매콤한 거가 더 매콤한 것 같다.
응, 맞아. 거기가 더 매콤하다. 확실히 지점 by 지점이다.
음.
내일 집에 못 와.
음. 한시?
실장님이.
음.
회식하자 그래.
아빠가 예쁘대.
진짜?
응.
잘했네.
아니, 엄마가 옛날부터 텀블러 사고 싶어 했거든?
응. 어머니도 사드려 하나.
그래서 내가, 그래가지고 내가 체크무늬 그걸 보냈지.
응. 응.
엄마 마음에 드니까 엄마, 어, 엄마는 막 보통 했는데 엄마도 그 사이에 아빠한테 보냈나 봐, 카톡을.
<laughs>
그러니까 아빠가 또 마음에 든다 했나 봐. 그리고 내가 알았다 이랬지. 엄마는 내가 이 차트 나오면은 사줄게 이랬지.
그래.
엄마 아빠 맨날 막 카누.